추운 겨울에 밀폐된 공간에 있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나는 냄새에 둔하게 됩니다. 둔할 수가 없겠죠. 그냥 후각이 익숙해지고 마비되었기 때문에 그 냄새에 대해서 둔하다라는 거죠. 근데 밖에서 방금 문 열고 들어온 사람은 문을 열자마자 모든 냄새를 한꺼번에 맡습니다. 이게 무슨 냄새냐고 하면서 문을 열고 환기시키려고 할 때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이 춥다고 아우성을 치면서 아, 잠깐만 있다가 하라고, 잠깐만 여기 앉아 있으라고 하면 잠깐 있다 보면 자신도 후각이 마비가 되어 그 방에서 나는 냄새를 전혀 인식하지 못할 것입니다. 아, 저는 개혁을 하는 사람은 마치 밖에 있다가 들어온 사람처럼 그 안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눈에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는 당장 고쳐야 한다 말합니다. 만약에 방 안에 있는 사람들 말처럼 잠깐만 있다 하자, 천천히 하자라고 말하면 그 말에 동의하는 자, 하는 순간 자신도 모르게 시각이 또 시각이 고정되고 후각이 마비됨으로 처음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환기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며 그냥 그 안에 있는 사람들하고 똑같이 그냥 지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이야기는 바로 히스기야의 개혁입니다.
즉각적인 개혁을 했던 왕입니다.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유다의 가장 악한 왕이었던 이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마자 그가 한 일들을 보면 이전 세력들이 보기에 정말 무엄하기 짝이 없는 일들을 합니다. 이 절에서 삼 절 보시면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기억하시죠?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 역대하를 보면서 가장 악한 왕은 누구를, 어느 왕, 마치 아하스와 아합과 같은 왕을 기준으로 본다면 정말 훌륭했던 왕은 다윗으로 비교를 하는데, 오늘 히스기야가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 다음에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했다 그랬습니다. 아하스 시대에는 여호와의 전이 폐쇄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폐쇄하고 그곳에서 예배드리지 못했던 바로 그러한 시점에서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마자 여호와의 전 문을 열고 수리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는 문은 여러 문이 있습니다. 어, 조선 왕조 때 궁궐을 보면 앞으로 들어가는 궁궐에 아, 뭐 앞문이 있지만 옆문도 있고 뒷문도 있고, 그리고 물건이 들어가는 문도 있고, 그리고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저 예, 뒷골목으로 들어가서 들어가는 문도 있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문이 있는데 그 문은 무슨 무엇을 위해 있을까요? 다 아, 궁에 들어가기 위한 또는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기 위한 모든 문이었다. 이게 모두 다 폐쇄가 되었어요. 근데 여, 이, 이 히스기야가 그 문을 다 열어버렸다라는 거죠. 근데 그 시기가 중요합니다. 언제 했느냐? 왕이 되고 첫 번째 해, 첫 번째 달, 가장 먼저 한 일이 바로 이 일이었다라는 거죠. 아마 히스기야를 아끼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신하들의 마음을 얻고 백성들의 마음을 얻고 시간이 흐른 다음에 왕의 어떤 그 권력이나 세력이 좀 굳건해지면 그렇게 하시지요라고 말할 수 있었겠지만, 히스기야는 이 일은 지금 당장 해야 하는 일이다. 그리고 왕이 되자마자 즉시 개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 일이 뭔가 하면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보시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레위 백성 제사장들의 육체적, 영적 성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보면 제사장이 집례하는 또 성전 그릇과 물품을 관리하는 사람이 레위인들인데, 그분이 육적, 영적 항상 성결해야 되는 것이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하스 시절 레위인들은 영적, 육적으로 성결하지 못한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마자 그들에게 성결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개혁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어느 왕도 물론 뭐 산당을 없애고 우상을 제거하고 했지만 이게 어떤 겉모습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인사이드 아웃처럼 안에서부터, 내면에 있는 것부터 그 안에 있는 이 모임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성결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 성결합니다. 그렇죠? 거룩한 곳입니다. 왜 거룩한 곳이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이 거룩하지죠. 한 곳이죠. 근데 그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교인들이, 지체들이 또 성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날에는 레위 지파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교회의 사역은 거룩과 성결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더욱 성결교회를 다니는 교우 또 성도라면 더더욱 이 성결에 우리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배를 인도하는 목회자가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부적절하게, 거룩하지 않게, 그렇다고 이마에다가 나는 거룩 쓰진 않지만, 그렇죠? 그렇지 않지만 그러나 그렇지 못한 걸 누가 제일 잘 아느냐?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용서를 구하며, 내가 요만큼이라도 누구를 미워하고 요만큼이라도 누구를 시기하고 요만큼이라도 내가 어, 죄를 진 것이 있으면 철저하게 회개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나의 기도, 예배가 막히지 않도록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담은 없는지를 살펴보아야 된다는 거죠. 사실 이런 일들이 불편한 일입니다. 익숙한 곳에서 뭔가 다른 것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해야 하는 일이라는 거죠. 지금 율법이 명하는 대로 영적, 육체적 성결을 유지하는 것 어려운 일이지만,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들에게 강력하게 성결을 요구합니다. 레위인들이 성결해야 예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성결하지 않은 레위인들이 성전의 그릇을 옮길 수가 없고 성결하지 않은 제사장이 제사를 집례할 수 없습니다. 유다 전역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드리는 아름다운 나라를 꿈꾸고 있었던 히스기야로서는 레위인들의 성결이 예배의 성공과 실패를 가늠하는 척도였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 이 우리 유대교나 아니면 그리스도, 우리 Christianity, 기독교만 이런 것이 아니라 어느 곳을 가보세요. 자기가 섬기는 우상에게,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모든 집례라는 사람은 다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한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모든 어떤 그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런 신들조차도 그걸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물며 통일교가 그러잖아요. 예, 뭐 수천 명 커플을 저기 운동 경기장, 경기장에서 결혼식을 같이 하는데 거기서 예, 문선명 그분이 살아계실 때 예, 자기와의 어떤 관계를 맺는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라고 할 정도로 말이죠. 그래서 문이라고 그런 거 아시죠? 왜? 예, 문, 저 문, 달. 참 그래 좀 무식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뭐라고 그러죠? 영어로 son. 그 아들은 son이니까 나는 문이다예요. 어? 그 문선명이 저희 외할머니하고 같은 교회를 다녔대요. 참 착한 청년이었대요. 누나 누나 하고 따랐는데 어쩜 제가 그렇게 됐는지. 그러니까 모든 예배의 성공과 실패가 자세에 있다라는 것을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개혁은 성전만 청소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개혁은 사람들의 영적, 육체적 성결로 시작합니다. 교회 중직자들부터 성도들까지 하나님 앞에서 성결할 때 그 다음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신약 성경에서 깨끗한 그릇을 사용한다. 집에는 질그릇, 토기그릇, 은그릇, 금그릇, 동그릇이지만 어느 그릇을 사용하겠는가? 깨끗한 그릇에다가 음식을 담아 먹는다는 거죠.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히스기야 왕이 일찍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 어린 양 일곱 마리, 숫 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게 바로 히스기야가 왕으로서의 권위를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권위를 주는, 소위 하나님께서 그 사역을 맡겨주는 일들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되는데, 먼저 여호와의 전 문을 열고 성전을 수리하고 레위인들을 모아서 육체적 영적 성결을 요구하고 스스로 성결하게 한 사람들이 제사를 집례하게 했습니다. 유다의 여러 귀인들, 즉 지도자들을 모아 하나님 앞에서 왕과 함께 예배드렸습니다.
자기가 시작하면서 자기의 권위를 돈을 모으고 세금을 붙이고 이것에 시작한 것이 아니라 정말 모든 지도자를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 백성들이 느낄 때는 개혁이 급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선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육 절을 읽은 건데 다시 한번 보세요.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그렇죠? 하나님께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다. 다른 사람들은 왜 이렇게 빨리 이거를 바꾸나? 아, 그러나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겁니다. 기득권 세력들이 볼 때는 갑작스러운 개혁하고 개혁이고 불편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예비하신 일이었습니다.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이었습니다. 이걸 보면서 아, 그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부임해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예배를 다 바꿔버렸습니다. 주보를 바꿔버렸습니다. 그녀가 아, 이게 하나님 예비하셨던 일이었구나. 한 달만 예비 순서와 주보 바꾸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왔을 때 처음 첫 예배 드릴 때 이거 바꿔야 되는데, 근데 하나님이 그 일을 하게 하셨고 일 년이 지나 우리 모두가 아무런 불평 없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첫 번째 해 첫째 달 제가 그랬다니까요. 저도. 근데 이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이에요. 그 예비하신 일을 통하여 어떻게 했어요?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일들을 히스기야를 통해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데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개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마지막 공생애를 마감하셨던 날들로 우리가 그분을 묵상하며 내가 과감하게 잘 버려야 하는 죄, 습관 등등 마치 히스기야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지 못하고 죄에 질질 끌려다녔던 전의 왕들의 그 끈을 끊어버렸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내가 일어나 불편함을 감수하고 마음이 불편한 어떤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몸이 불편하더라도 여러분 그것이 귀찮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개혁에 동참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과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렇게 개혁에 동참하고 새로워지며 성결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 그 교회는 자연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잘 기억하여 우리의 삶이 또 사순절을 시작하는 우리 첫날이 하나님께 결단, 헌신, 주님께 내 삶을 드리는 복된 사십 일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하나님을 향한 생각보다 마주한 현안을 처리하기 위해 인간적인 방법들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약소국의 왕으로 등극한 히스기야는 어떤 상황에서도 결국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아 꼭 필요한 개혁을 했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개혁적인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해야 할 일을 미루지 않게 하시고 나의 삶이 날마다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끊임없이 고치고 개혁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오늘도 말씀 앞에서 갱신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사순절을 시작하는 첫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묵상하며 함께 따라갈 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주님을 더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이 세상에 좋고 또 우리가 즐겼던 모든 것들이 우리로부터 멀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곧 시작하는 전교인 캠페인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동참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일본의 마크 레이첼 선교사님의 기도해 주시고요. 히로시마 교회 이상훈 장미숙 선교사님, 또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오늘 첫 재의 수요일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날 나눠드린 우리 교회 공동체 기도문 함께 가지고 오셔서 기도하고 결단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